요리 가면 나도. 예. 하셨을까? 예, 두 분들이니까. 예.
그리고요. 그 이 참여자분과는 이제 어떻게 되십니까? 그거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저, 저, 저는 그, 저, 지금 현 주소까지 얘기할까요?
네.
예. 용산면 풍길리 정찬모라고 그럽니다.
네.
그러고, 저, 이제, 그, 저기, 저희 할아버지는 양자, 화자고, 이제 그 족보에는 원래 그 학렬에 따라서 족보를 하니까 순행씨, 예,
순행.
예.
예. 학렬이 저 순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순행씨고.
집안 내력 좀 말씀해 주시죠. 그 장흥에서 언제부터 살고 그때 할아버지는 장흥에서 어떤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저 보성 웅치서 원래 살으셨어요.
아, 보성에서.
예. 그래갖고 장흥으로 저 열두 살 때 오셔갖고 이제 풍길서 거주를 하시다가 그 동학난에 할아버지는 우리한테 그런 말을 해본 일이 없어요. 할머니가 저 그런 말씀을 이제 어, 내가 어려서 할아버지가 삼 대 독자에서 저 이제 백부님하고 선친하고 두 분 중에서 내가 제일 큰 아들이야. 우그로 누나들만 낳고는 이제 그러니까 이제 할머니가 나한테 얘기를 해요. 그때 이제 동네 동장인가 이장을 하셨던가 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와서 물어보면 여짱인지 저짱인지 모르고 참 말 잘못하면 죽여본게. 그래갖고 그 저녁에 그 깔때라고 그 바닷가라 깔때가 있니까 깔때밭에 숨어서 그 지내시고 그래 살아가셔갖고 저 거시기로 이제 하셨다고 그런 말씀을.
네, 네, 네. 할아버지도 그럼 예,
할아버지한테는 그런 얘기를 일체 못 들어보고요. 안 하세요.
예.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보시긴 하셨.
예, 할아버지 장, 장수하셔서
보여, 아, 저, 그럼 왜 장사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그때 열아홉 살 먹었는데 이제 나를 결혼을 시키란 거예요, 할아버지가.
예, 예,
그때 아흔네 살이신데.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선친이 선창 이제 나를 결혼시키려고 이제 그때 혼남에 오고 갔는데 그해 시월 달에 돌아가셨어. 그래서 이제 군대에 갔다 와갖고 군대가 있을 때 이제 아버지 돌아가시고,
아버님이 그때 이제 동학에 참여하실 때가 한 연세가 한 삼십 세 정도 되시지 않았어요?
예, 예, 삼십 대가 조금 넘으셨던가, 예.
근데 원래 지, 그때 직업은, 그거 생업은 농사였겠죠? 예, 농사하시고.
농사했죠, 예.
근데 할아버님이 이제 그 동학혁명에 참여하시기 전에 혹시 뭐 동학을 믿었다든지 뭐 이런, 이런 얘기는 혹시 할머니 들으신 적 없고요.
네. 그런 것도 몰라요. 예, 예.
그, 예, 누가 이제 어떻게 해서 할아버지가 뭐 그 같이 참여해야 됐고 뭐 이런 것도 이제
얘기 들은 적이, 예.
예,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세요. 요 동네에서 다섯 분이 그 이제 보성 가서 불도 질러불고 그런데 그 이제 다 내빼분께는 비단 같은 걸 많이 갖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런데 너그 할아버지만 맨손 오시더라. 그렇게 살으시더라. 딴 사람들은 그 비단 같은 걸 한 짐짝을 가지고 온디 우리 할아버지는 욕심이 없는 게 아무것도 안 갖고 빈손 오신 게 너그 할아버지만 살으시더라. 그만.
어, 어디서 가셨다는 비단?
보성, 보성읍에 가서 이제 불 질러 불고 전부 이제 그렇게 그 상인들랑 다 내빼분께 이제 뭐 이렇게 그 물건 같은 걸 가지고 오지.
보성 가세요? 아, 거기.
그런데 우리 할아버지만 아무것도 안 가져와. 딴 사람들은 그렇게 뭐 비단 같은 거 좋은 걸 많이 가져온디.
예, 할머니 외에는 딴 분들한테도 얘기 들으신 걸로 얘기 돼 있는데, 김덕 씨, 뭐 박창규 씨라는 분도 그럼 네.
예. 예. 그러니까 저 지금 백네 살 나신 분이 지금 생존에 계세요.
아, 아,
네.
그런데 이제 그 양반이 그렇게 깔때밭에 숨으셔 살으셨다고 그런 말씀을 이제
음, 음.
그 할, 할머니한테, 그 지금 살아계신 할머니한테는 언제 그런 얘기를 들으셨나요?
한 그 양반 인천가 살으시다 오신 지가 지금 칠, 팔 년 됐나? 그러니까 이제 요거 조사할 때, 예, 내가 이제 물어본 게는 저 나 여기서 사, 이제 여기서 살으시다가 인천으로 가셨다가 또 여기로 오셨거든.
할 때.
그러니까는 그 전에 여기서 살으실 때 그런 말을 들었다고.
예. 아, 깔때밭에서 살아, 숨어 있어서 살아남으실 수 있었다.
네, 네, 예,
예. 그 박창규 어르신은 어떤 또 말씀을 해주셨나요?
예. 저 이제 박창기 씨는 그런 말씀을 안 하시고 그렇게 동학에 참여해 갖고 그렇게 거시기 하셨다고, 그, 예, 들었다고. 예.
이분한테는 언제 그런 얘기를 들으셨어요?
평화 저 이제 요 말이 오고 갈 때, 예, 그 이제 거시기가 돼갖고 할 때 이제 얘기하기 전에는 그런 얘기를 잘 안 했죠.
네, 요거 갈 때.
예.
이분은 연세가 어- 어느 정도?
그 양반이 지금 팔십육일까? 팔십육.
그, 그럼 그 집안 딴 분들 뭐 그, 예, 뭐 이를테면 그 작은 할아버지 계시거나 아니면 당숙들 이런 분들한테는 말씀을 잘,
그러니까 보성 웅치도 할아버지가 삼 대 독자인데 요리 오셔갖고 오, 오류충도 없고 뭐 아무도 없어.
단, 저, 이제 큰 집, 백부님하고 선친하고 두 분에서 우리가 오형제예요.
예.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내가 제일 큰, 큰 놈이죠.
아, 예.
그러니까 <laughs> 어디서 그렇게 뭐 그런 얘기를 그전에는 예, 뭐 하려고도 안 하고 이제 할머니가 나한테만 그 얘기를 해 주신 거 이제.
들을
할아버지는 다 그런 얘기를 해 보신 일이 없어요. 들은 얘기 없어. 안 하세요, 아예.
할머니한테 들으신 얘기를 그 이를테면 이제 이 마지막에 이제 그 이 장흥에서 석대들에서 전투에 참여하시고, 근데 그 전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보성에서도 그때 보성에 그 이 불질르고 이제 가고, 또 예전에 뭐 신청하신 내용 보면 뭐 벽사라든지 뭐 강진성까지 이제 가시고 그런 얘기들을 이제 할머니한테 들으셨을 텐데 좀 그 들으신 대로 좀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예. 예, 그, 그런데도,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저 늘 참여했다가 집으로 오시고 그랬던 모양이다. 그, 저 쭉 거시간 게 아니라.
예, 예.
오가시면서
예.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저 가셨다가 며칠 그렇게 하시다가 또 집에를 오셨다 가시고, 예.
예. 오셔서 가시고. 그래가지고 그럼 체포돼 아니면 어디로 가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 저 거시기.
예.
숨어 계시군요.
예, 숨어 계신 것이 저 그
예. 옛날
보송을 해갖고 저, 저, 예.
웅치 뭐 대산리 이런 거.
옛날 처가 아니 그 옛날에 살던 곳으로 가셨다고.
예? 예, 그짝에.
예, 가셔서 예, 가셔서 한 삼 년 있다가 오셨다고 예.
예, 삼 년 있다가, 이제 그렇게 완전히 돌아가신 줄 알았지.
예.
그때 그 시간 때는.
그래서 그러면 돌아가신 줄 알고 제사도 지내고 그랬다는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랬는데 이제 나중에 살아오신 게는 이제, 그때만 해도 뭐 저 시체를 아, 저 찾을래야 찾을 수도 없고, 그런게는 뭐 이제 가봤자, 그런게는 이제 돌아가신지 말았죠. 안 오신 게. 아,
근데 근데 오랫동안 장수하셨는데 그 용산면지 지역에서 만든 면지에는 그때 뭐 그 돌아가셨 뭐 알 수 없다 뭐 그렇게 그렇게 기록된 걸 냈잖아요.
예. 예. 예.
그, 그 그때 어떻게 뭐 그게 전달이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그 면지에 그때 이제 처음에 돌아가신지 않게는 이제 면지에다 그걸 거시기를 했겠죠.
네.
설명을 좀 그 면지 맞는 사람들이 잘못 알아들었나요?
예, 잘 못, 예.
나중에, 나중에 뭐 그 얘기, 그 뭐 항의하시든지 그래서 뭐 얘기 들으신 적 있어요? 그, 자- 그 기록할 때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아니, 저, 별로 뭐 특별한 일 들은 일이 없는데요.
그 이제 집에서 할아버님도 오래 사시고 그래서 뭐 할머니가 이제 뭐 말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이제 그 뭐 죽었던 사람이 돌아왔다 이를테면은 이제 그 숨어 있다가 그럼 그때 이제 집안에서는 그 뭐 그 어떻게 뭐 그런 얘기는 어떻게 하십니까?
예. 예. 그러죠, 예. 그러니까, 저, 그, 돌아가신 지 않게, 저, 알다가 이제 그, 저, 생, 저, 생전에 오신 게는, 그때만 해도 우리는 당하 거시기가 안 났을 때 아니요?
네, 그렇죠.
예. 아니, 그렇게 우리는 이제 거시기 갖고, 그 뒤로 이제 얘기처럼 할머니가 그, 그런 말씀은 그렇게 우리한테 안 해주시고, 그, 저, 거시기 같은 것만. 그때만 해도 그 할아버지가 그 말씀을 안 하시게 된 동기는 어디 거시 갈까봐 그때 피해서 살고 한 게는 우리 할아버지도 글을 배우셔갖고 옛날 그 거시기 해갖고 저 학문을 하세요.
네.
그런데
그 할아버지가 남겨놓으신 뭐 그 글이나 그런 것은
예, 그런 것은 없어요.
그럼 이제 선생님 그 부친도 이제 농사를 지으시고 계속 그랬어요.
예, 우리 선친도 저 학문을 하셔서 학자세요.
그럼 할아버지도 그 이제 갔다 오셔서 그 이후에는 무슨 일을 하시?
이제 농, 농사, 그때 이제 자식들이 하재 뭐, 예? 한 사십만 넘어도 그때는 일 안 하, 안, 예? 안 하셨, 예. 우리는 그 할아버지 일하신 데는 잘 못 보고 이제 논에 가시고, 그 이제 소 같은 거 그 시간대는 기억을 하셔요, 그런데.
그 동임을 지내셨다는 뭐 얘기했는데 이제 이를테면 뭐 동해 뭐 대표자겠죠? 뭐 그런
예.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지금 같으면 이장, 이장을 하신 게는 뭐 이제 그 저짝이고 저짝이고 찾았고 아니요.
네.
그럼 이제 집에 안 계신 게 할머니가 그 답변을 할란게는 말 잘못하면 이제, 예? 그 시간께는 그래서 어렵더라. 할머니가.
이장은 그렇게 해방 이후에 하신 겁니까?
그러죠. 할머니가 이제 그 말씀을 나한테
아, 그것은 해방 이후에 하신 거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동임을
뭐 아니 그때 그 저 갑오년 저
그 갑오년 이전에 하- 갑오년 이전에
이전에 동임?
아니 갑오년 당시 저 하셨던 거 이게.
하셨다는 거죠? 예. 아, 당시 하셨다.
예, 당시 하셨는 게 이제 부락 책임자께 이제 와서 저짝이고 저짝이고 이제 물어보겠죠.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할아버지는 집에 안 계시고 할머니가 계신 게 이제 물어본 게 <coughs> 노인들이 이제 잘 얘기 못하면 이제 <laughs> 그때는 죽여본게 제일 무서워서 얘기하기가 곤란하더라 이제 하신 말씀을 하셔요.
예.
독립을 해서 이제 각종 이제 전투에 참여하셨으면은 혹시 이제 할아버님이 이제 이 지역에 뭐 뭐랄까 책임자가 돼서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했다는 얘기 들었습니까? 아니면 할아버지 혼자 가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까?
그러니까 저 보성을 그렇게 불질러 불고 그 비단 같은 거 가지고 온 것은 딴 분들은 다 가지고 온 뒤
네네.
예.
네가 할아버지만 맨손으로 오시더라. 그랑께 살으시더라. 그 얘기를.
보성을 간 것은 갑오년 난리 때인가요?
예. 그, 예. 아니 그때 나가고 그 불질러 불고 집강소 그 거시가고 그럴 판이.
아니면 그 좀 전인가요? 나가가지고. 예.
예?
그 갑오년 그때 하여튼 보성도 왔다가 가 오고 또 다른 데도 갔다 오고 그렇게 했다.
예. 예.
그, 그런 말씀이시네요.
네, 네. 예.
여러 사람들이 이제 같이 다녔던 게, 네네.
예, 같이 이 동네에서 다섯
그래서 아까 뭐
네.
분이 갔다고 그래요.
예, 다섯 분이 같이 다, 이, 이 동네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갔는데, 예, 요 동네 풍기를. 예, 그런데 다 모두 그렇게 가지고 오신 뒤, 너가 할아버지만 맨손으로 오시더라.
풍길이 다섯 분.
그렇게 살으시더라. 그 말씀을.
그럼 딴 분들도 그런 얘기들이 이제 동네에서 같이 얘기되는 분도 있습니까? 그 다섯 분들, 그 자제분들도 뭐,
지금은 모두 그 자제분들도 그렇게 내가 알기에는 여기서 거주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예, 예, 예.
지금 남아 계신 분이 없어서 어, 전, 전달이 안 된.
예, 그렇게 저 할머니가 살아 계신다고 하면 누구누구인지를 알으시죠. 그런데 이제 할머니가 안 계신 게 누구누구 다섯 분인지를 모르죠. 다섯 분이라고는 확실히 그 내가 그 기억을 한디.
그 집안에서 그 일 차 등록을 뭐 안 하신 그런
예. 이제 나는 뭐, 저, 하면 이제 내가 전상해야 되고 이제 그런데 생전에 할아버지가 계신디, 예? 저 계셔갖고 그랬는데 전사를 안 하셨는 게 이제 나는 별로 그 거기에다가 저 거시기를 안 뒀죠.
장수도 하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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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참여한 것을 목적으로 한 게 아니라 나는 이제 그 사망이 거기서 전사한 것을 이제 거시기로 생각해 갖고는, 예, 그래서, 그래서 안 한 거예요.
예. 중요하게 생각하셨는데 안 했고 나중에 이제 저, 다시 등록을 하신 거고.
예. 네. 네. 예.
할아버지 사진 좀 한번 보겠죠?
아, 그 할, 그 할아버님은
예.
예.
그 동학이나 천도교 이런 말씀은 일체 안 하신 건가요?
예. 예.
아, 이 집안에서도 그런 내용은 없으셨고.
예.
이건 언제 때 찍은 사진인가요? 뭐 대략
그때 이제 한 팔십 넘으셔서 찍으셨을까?
팔십 넘으.
예.
어디, 어디 여기서 찍으신 건?
네, 지, 저 집에서
네.
안 찍으시려고 한데 이제 그때 이제 선친이 억지로 거시갖고 찍으셨어요. 그때만 해도 사진이 귀할,
구십, 구십이 세까지 사신 건가요?
예, 예, 구십네 살, 예, 예, 사실.
구십네 살, 구십사 세까지.
뭐 이거는 뭐 그 할아버님 말씀 안 하셔서 그렇겠지만 할아버님 왜 말씀을 안 하셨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고 싶어 말씀 굉장히 많으실 텐데, 예.
그때, 그때는 그, 예? 역적이라고, 예? 거시기를 하면, 저, 그 자식들까지도 뭔, 예?
예.
영향이 미칠까봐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게 뭐 할머니 말씀을 혹시 뭐 할아버님이 그 참여해서 집안에 굉장히 어려운 점 그 후로 뭐 일제시대 때라든지 뭐 이런 그런 얘기는 뭐 많이
예. 이제 저기가 너무 저 그 유해지고 빠져서 그런가 그런 것은 별로 할, 저 할머님이 말씀을 안 하시대.
직접적 피해는 안 받으셨다는 그, 그런 뭐 얘기들이 별로 안 전해지신다는 거죠.
네. 네.
예, 딴 지역 같은 데는 굉장히 그래서 쉬쉬하고 뭐 그 자식들이 전혀 모르는
그러지, 예. 그러, 그렇게 그런 면이 있는 게는 할아버지는 일체 말씀을 안 하시고 이제, 예.
그 할아버님이 저기 구십 세까지 사셔서 선생님 어르신하고도 같이 생활한 게 한 스무 살 때까지는 같이 계셨죠?
열아홉 살 때까지.
열아홉 살 때까지. 그러면 할아버님이 평소에 이렇게 좀 중요하게 말씀하셨다든지 무슨 그런 생각나는 말씀은 없으세요?
예. 예. 하여튼 저 거기에 대해서는 일체 말씀을 안 하죠.
아니, 꼭 그, 그 얘기 말고라도
딴 거는
예.
다른 얘기 중에 좀 뭐 강조해서 말씀하셨다든지.
예. 이제 사람은 여하튼 정직하니 살아야 쓴다.
예, 그런, 예,
예. 그러고 그 할아버지한테 그 천자책을 배웠어요.
배웠어요.
예.
아,
굉장히 남아있는 거는 할아버님 이 사진밖에 예, 그 옛날 예.
예. 사진 하나밖에 없어요.
사진 하나.
예, 예.
그럼 족보를 한번 그 뭐 한번 말씀해 주시죠.
지금 이 족보가 순자, 그러니까 족보에는 순자 행자로 돼 있고, 지금
예. 야.
양자 지자
양자 진짜인데 이것은 그 이기할 때 잘못해서 화자를, 화자를 잘못해서 지자로 써놓은 것 같아요.
예. 예, 잘못, 잘못 해버렸어. 예. 네. 네.
예, 예, 예.
그래요.
그리고
갑자생 육십사 년생 천팔.
준, 준자 채자가 그럼 아버, 큰아버님이시죠?
여기가 저 길준 씨 백, 백분이, 예, 예.
예, 큰 백부님.
그리고 이제 좋은 게 요놈이, 예.
그리고 여기는 종형, 종제들이네요. 종제들이고 선생님들은
선생님들은 그
이제,
어르신은 여기, 여기 있네요.
예.
찬자 모자.
예, 예.
아, 예, 여기
여기
그리고 이제, 예, 원래 이제 여기까지 길자 포자인데,
한자 채자가 아버님이시고, 예, 글자 이것도 잘못 써놨네요.
네.
아니, 포자, 백, 예.
포자, 이거 희자라고 잘못된 것 같아요.
포자, 포.
여기 희자로 된데 그래서
예, 글자,
예, 이자,
예, 예, 잘못
예, 이거 잘못됐어요.
이렇게 잘못, 예, 잘못, 예, 예.
예, 이게 작은 글자라 이게 할 때 잘못했나 봐요.
그, 예.
예.
형제분이 두 분 계시고 여자 두 분 계시고.
예.
그럼 이제 선생님 그 자제분들, 자제분들이나 근데 할아버님 그 얘기에 대해서는 뭐 많이 들려주십니까?
예.
그러니까 증조, 증조부죠, 이제 자제분들한테는.
저, 저, 아, 나도 저, 안 해요. <laughs> 얘기 잘 해.
근데 저 그 이제 그 등록해가지고 이 그 통,
예.
증서, 예.
그 시기는 정서는 전부 한 번씩 줬어요.
예, 줬어요. 그래서 얘기도 하, 하시고 하고 예, 해서
예. 예, 예.
뭐 그 저희가 뭐 선생님한테 여쭤볼 말들은 대충 들었는데요.
예.
여쭤봤는데 뭐 혹시 그 뭐 한마디 정도 뭐 꼭 하고 하시고 싶은 말 있으면은 이 기회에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렇게 도시에 이제 저 우리는 그 전사 가족이 아니라, 그런데 사실 여태까지 그, 예?
네.
표현을 못하고 외부에 못 알리고 그 숨어서 살댔기, 예, 그렇게 한 것이 그거의 엄청난 그 피해를, 예? 유가족들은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좀 어떻게 거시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 보람이 있죠.
예, 명예회복이 된 것에
예.
인터뷰는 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여기까지 이렇게 보고.